자기 이름 부르면 인사하고 앉아요. 그냥 알겠죠? 네, 저희 선수단이랑 코칭 스태프 소개하게 하겠습니다. 김희섭 골키퍼 코치님입니다. 의무 트레이너 선생님입니다. 네,
이런 생각 가지시고 그다음에 또 나의 발전 화목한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화목하려면 오해
우리 구단 구단주신 박남춘 인천광역시.
게임까지 경남하고 할 때까지 정말 마음을 못 놓고 그랬었는데 여러분들 올해는 이제 좀 제발 잔류왕이라는 <laughs> 소리 문자 쓰는 것 같지만 제가 이제 그래서 각별히 올해는 우리 대표님 또 우리.
오늘 그 바쁘신 일정에도 아, 오늘 우리 그 특별히 어, 스포츠를 또 어, 아주 어, 가까이 하시고.
여기 계신 모든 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라고. 이 자리에 지금 안 계신 저희 우리 유상철 감독님을 대신해서 신년 인사를 하게 됐는데.
지금 멈춥니다. 하나, 둘, 셋, 파이팅! 됐죠? 하나, 둘, 셋.